친구랑 놀다가 집에 가야 돼. 4시까지 집에 들어가야 학원을 갈 수 있었어요.
어,
근데 가만히 그냥 축구하다가 갑자기 친구들이 와! 와! 여섯! 와! 막 이래요.
어,
다 10명이 와! 이래요. 그래서 딱 봤는데 야!
어,
새끼야! 이렇게 누가 에? 우리 엄마가 베란다에서 소리를 지르고 있었어요.
어.
저기서 야! 새끼야! 학원! 이런 거예요.
아, 학원.
시간 딱 봤는데 5시였던 거예요.
어,
학원 짐이 집에 있으니까 올라가서 짐을 가지고 가야겠다. 일단 가져가서 빨리 학원 가야겠다.
어.
여는 순간 엄마가 이러는 거예요. 이러는 거예요. 밖에서. 왜 무슨 소리지? 그랬더니 엄마가 화나면 이래요.
아, 그냥 그 분노의,
분노의 표현을 야구 뱀베개를 들고 이렇게 서 있었던 거예요.
와.
와, 이게 너무 무거워서 엄마 힘으로는 못 흔들겠지 했는데 나 그날 이틀 동안 못 걸었어요.
응. 왜?
진짜 이게 그냥.